그렇지.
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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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. 다수리 오빠 방에 오빠의 친구들 와 있대. 문 열으라고? 문 열어봐. 꼬니 들어갑니다. 수색 들어갔다. 어, 깜짝 놀랐어. 오빠야들.
손만 닦고 완전.
어, 손만 닦고. 얘들아.
꼬니 안녕. 꼬니 안녕.
초등학교 때 봤던 오빠애들이 이만큼 자라서 왔네.
어머.
<laughs> 이 오빠애들도 네 친구들 다 키운다. 어때, 꼬나?
성화야, 네가 좀 똑같은 안경 좀 꺼내.
Three, two, one.
아니 너 왜 내 거 쓰고 있냐?
손끝이, 꼬나, 어때? 기술자의 손길이 느껴져? 으, 오빠야 냄새. 발냄새도 맡고.
베개, 베개가 하나 더 있었어 근데. 뭐야, 너 안경 있잖아. 내 거야, 내
어머. 어머머머머머머머. 꼬나. <laughs> 치치치치치.
그렇지, 씨. 아우, 말투 못한다.
<laughs> 계속 여기 있을 거야, 꼬나? 우린 나가자. 나가자, 오빠애들 있으라고 우린 나가자.
아, 오빠야 필사적으로 막아주는. 아. 안 된대 하는데. 해야 돼. 준비 안 돼. 가봐. 가볼까?
깜짝이야.
오고고고고고고.
꼬니 들어올래? 어? 들어가자, 제리 보러.
제리 보러 가지? 제리 보러 갈래? 어머머머머. 갈 거야? 안 돼, 안 돼.
너무 멀어. <laughs> 진짜.
어, 가려고 그런 것 같은데.
어, 어, 오고고고고고고. 오고고고고. 어, 오빠야 다음에 또 봐. 하자. 오빠야 다음에 또 봐.
다음에 보자.
아, 그거는, 어, 그냥 밀면 돼.
안녕히 계세요.
어, 그래, 잘 가.
안녕히 계세요.
아. <laughs> 못 따라갔어, 못 따라갔어. 아니야.
어,
어, 그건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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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꼬니 아니야. 타면 안 돼.
안녕히 계세요.
어. 오빠야 또 걱정돼가지고. 들어가.
일로 와.
꼬니 하마터면 제리랑 같이 살 뻔했네.
제리 거니? 제리 거니?
오빠 다음에 또 올 거야.